자, 이, 요걸 만족시키는 순서쌍 구하는 거고, 순서쌍이니까 케이스 좀 잘 나눠서 세줘야 되겠다, 그치? 자, 에프엠엔은 여기 n자리에 엠엔이 들어갈 거니까 요 조건을 보니 이 n이 홀수냐 짝수냐 요거에 따라서 요 식의 모양의 형태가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홀수 짝수에 대해서 케이스 나누겠습니다. 자, 일 번은 m이 홀수, n도 홀수. 자, 두 번째 케이스는 n이 짝수, m이 짝수, n도 짝수. 세 번째 케이스는 어, m은 홀수인데 n이 짝수인 경우. 네 번째 케이스는 m이 홀수, 짝수 다 했네요. 자, 그래서 n이 홀수인 경우 이렇게 네 개로 케이스를 나누고 m 홀수, n 홀수야. 그러면은 f의 엠엔, f의 m 플러스 f의 n에서 여기 홀홀 곱했으니 요거 홀수, 요거는 지가 그냥 원래 홀수였어. 그래서 우리 여기다가 집어 넣어줍니다. 자, 얘네들은 지금 다 홀수이기 때문에 전부 다 요 식에 들어가죠. 요 식에다 다 집어넣어주면 로그 삼의 m 곱하기 n은 로그 삼의 m 플러스 로그 삼의 n인데 로그 계산 성질에 의해서 얘들은 그냥 삼 엠엔. 그러면 이 식이랑 이 식은 지금 그냥 같잖아. 그러면은 아무거나 들어가도 되는 거야, 엠엔에. 그래서 m이 될 수 있는 것은 이십 이하, 처음에 조건 이십 이하의 두 자연수 중에 홀수인 거 들어가줘야 되니까 열 개, n도 열 개. 둘 다 선택하니까 십 곱하기 십 해서 백 개예요. 자, 그럼 이 두 번 둘 다 짝수인 거 이제 확인해 보면 둘 다 짝수인 거, 자, m 짝수, n 짝수 이렇게 됐죠. 자, 둘 다 짝수 여전히 f의 엠엔이고 에프엠 플러스 에프엔. 짝수니까 너 짝수, 둘이 곱해 짝수, 각각 짝수. 그리고 짝수니까 우리가 어디 넣어줘야 된다? 두 번째 식 여기 넣어줘야 되죠. 그래서 로그 이에다가 넣어주면 로그 이의 엠엔은 로그 이의 m 플러스 로그 이의 n이고 당연히 이래도 로그 이의 엠엔이니까 완전히 같아서 자, 옆에 있는 케이스랑 지금 똑같은 케이스가 되죠. 그래서 백 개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로그 m은 이번에는 아이고 로그 m은 홀수, 로그 n은 짝수인 경우야. 그럼 다시 f의 엠엔는 에프엠 플러스 에프엔에서 자, 이게 홀짝을 곱했잖아. 그러니까 요것은 짝수, 요거는 홀수, 요건 짝수. 자, 이제 우리가 다시 홀수, 짝수, 홀수에는 삼에 넣고 짝수는 밑이 이인 로그에 넣는 거니까 자, 짝수 로그 이의 엠엔 이 녀석은 홀수. 로그 삼의 m 플러스 로그 다시 n 짝수라서 이의 n. 자, 요 로그 성질 따라 우리가 얘를 분리하면 로그 이의 m 플러스 로그 이의 n이 얘랑 같아요. 근데 얘가 지금 이미 같아요. 그래서 로그 이의 m이 로그 삼의 m과 같으면 돼. 아니, 근데 얘는 지금 밑이 다르잖아. 그럼 서로 같아질 수가 없어. 딱 한 가지만 같아질 수 있지. m이 일이어서 전체 값이 영 될 때, 여기 일 들어가면 전체 영 될 때, 요때만 같아질 수 있지. 그러니까 m은 일로 한 가지인 거죠. 그런데 n은 상관없잖아. n은 근데 짝수기 때문에 열 가지죠. 어, 열 개라고 해야겠네. 가지. 그래서 일 곱하기 십 해서 열 가지. 자, 얘는 mn 자리만 바꾼 거기 때문에 여전히 열 가지. 그래서 백 더하기 백 더하기 십 더하기 십 해서 이백이십까지 이렇게 되겠네.